안녕하세요. 자, 테스트 방송 좀 실행하겠습니다. 오디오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
난 안 뜨는데. 아이고. 하는 중이야?
켜놨어.
안 뜨는데.
테스트 방송 뜨네.
어.
오케이. 마이크는 되네.
되네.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는 오디오는 들어가고. 오디오 들어, 오디오 점검. 정군. 지금 멀리 두고 지금 채팅 보면서 오디오 점검하고 확인하고 있어. 아, 피곤하다, 피곤해. 송신기 잭을 <laughs> 이어폰 잭에다 꽂아가지고 안 됐던 거야. 도와, 도와. 낙선 누나 도와. 아, 오늘 낚시 갔는데 오디오가 안 돼서, 오디오 안 돼가지고 방송 못 했어. 내일 아침에 또 낚시 나가는데 오디오 점검하고 테스트하고 이제 한 잔 먹고 내일 또 방송해야 되니까 숙소 잡아놓고 테스트 중에. 아, 이제 이래 하면 되네. 이제 충전시켜 놓고. 오케이, 오케이. 내일 주야. 주주야문. 야낙. 막시는 저기 피싱 스토리 뭐 문어 나갔는가 봐?
낚시.
아, 피싱이 돈 낚시?
어.
아, 막시랑 낙지랑 안 친한데. <laughs> 아, 짜체인도 같이 가셨겠다.
좋지, 내일 가는데.
아니, 막시 왔으면 접대하러 가야지.
짜체인도 같이 가셨겠다. 아니, 막시 왔으면 접대하러 가야지.
아, 고니하고구나. 아우, 벌써 피곤하다, 벌써 피곤해. 낙산도는 낚시 안 와요?
낙산도는 낚시 하나요?
여기 누나 삼천포라고?
3분 하는데?
우리 보고 물어보는 거겠지.
와,
뭘 뭐해? 니 기다리고 있지. 빨리빨리 안 오고.
우리 보고 물어보는 거겠지.
내일 방송할 거 테스트 점검하고 있어.
내일 방송할 거 테스트 점검하고 있어.
낙사 누나 낚시 가자. 뭐 인천공항 왜 갑자기 인천공항?
인천공항 왜 갑자기 인천공항?
아, 딸기로 뒤풀이 하면 되겠다.
딸기로 뒤풀이 하면 되겠다.
틀림없지.
밥 먹으러 어디 가는데?
실비치 가지 않겠나?
아니, 가서 시켜놓으면 또
안 되지.
실비치 가자.
한잔 빨아보고 있으면 안 되나? <laughs>
안 되지.
호호. 일본을 갔다 오는데, 와.
일본, 그것도 날씨 장비 사갔겠다. 그냥 온 사람이 아닌데.
일본을 갔다 오는데,
아, 옆에 고프로.
아, 옆에 고프로.
어떤 엔진? 정훈이 안 그래도 뭐 사고 났다 하는 것 같더만은.
어떤 엔진?
네, 현이.
정문이 안 그래도 뭐 사고 났다 하는 것 같더만. 네, 현이.
엄마 다 보고 있다. 자세 잘 잡아라.
엄마 다 보고 있다. 자세 잘 잡아라.
근데 엄마가 뭐 어머니도 보고 계시는데.
엄마가 뭐 어머니도 보고 계시.
2000, 와. 2000에면은 와, 낚시를 얼마나 하겠.
가보면 비엔나 가보자, 비엔나.
난 별로더라.
참 가까운 노산?
노산 가야지 뭐. 노산 11호 갑시다.
노산 11호 갑시다.
누나 장비 넘겨라, 장비 넘겨. 낚시가 뭐지 하면 나 장비 넘겨야지 이제.
누나 장비 넘겨라, 장비 넘겨. 낚시가 뭐지 하면 나 장비 넘겨야지 이제.
정군이 건 돈 안 될 것 같아. <laughs> 정군이 장비는 돈이 안 될 것 같아 왠지.
정군이 건 돈 안 될 것 같아. 정군이 장비는 돈이 안 될 것 같아 왠지.
시그렁 올라온 거 전화해봐라.
시그렁 올라온 거 전화해봐라.
오지. 방송 끄자, 이제. 다 했잖아.
뭐 타고 하면서 자. 내려오면서 자면 되죠.
뭐 타고 하면서 자. 내려오면서 자면 되지.
쭈디 심심하잖아. 일단 정리 좀 하고 충전할까 좀 충전해놓고 내일 아침에 쭈꾸미 낚시 준비 해놓고 출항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지 마니까.
방송은. 왜?
심심하니까 끄지 말까지 보면서 올라고.
주디 정리 좀 하고 충전해야 돼.
왜?
<laughs>
주디 정리 좀 하고 충전해야 돼.
낙선은 내려오시면서 푹 주무시고.
낙지 방송 보지 뭐 잘까봐.
자, 300이 지금 300이 낙지 방송 중이니까 막시도 방송 중이고 들어가서 열심히 화이팅 해주세요 다들.
300이 지금 300이 낙지 방송 중이니까 막시도 방송.
테스트는 여기까지. 빠이 짜이찐.
테스트는 여기까지. 빠이 짜이찐.
3, 2, 1.